휴식과 건강을 중시하는 라이프스타일의 변화와 함께 인구 고령화 등으로 건강 관련 산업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웰니스 산업인데 이미 세계 경제의 주요 산업으로 성장한 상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충남 지역 대선 공약인 해양 라이프케어단지 조성 역시 이런 상황과 맥이 닿아 있습니다. 해양치유 협력 지자체로 선정된 태안군은 남면 달산포에 해양치유 복합단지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국비 백육십억 원 등 총 삼백사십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곳에는 방문자 센터와 독립형 치유 빌라촌, 해양치유센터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태안군은 특히 황노화 등의 효과가 있는 피트를 발견한 상태입니다. 원북면 황촌리와 남면 몽산리 등에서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태안군은 피트와 머드를 활용해 의약품과 식음료 등을 개발하고 치유 프로그램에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가세로 태안군수입니다.
금년 초에 국회에서 해양치유에 관한 기본법이 제정이 됐습니다. 어, 따라서 해양수산부에서 어, 해양치유에 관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어, 서해안에서는 유일하게 우리 태안이 선정이 됐습니다. 우리 태안의 해양치유 단지의 특성은 어, 피트라고 하는 희소 자원이 발굴이 되어 있고 이미 임상 실험에 의해서 어, 그 피트의 효과가 어, 입증이 된 바 있습니다. 어, 우선 수도권에서 가까운 그러한 곳에 위치해 있는 특색, 특색도 우리가 백 퍼센트 살려서 가족 단위의 어, 힐링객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될 경우에는 어, 육백오십억의 어, 생산 유발 효과와 함께 이백육십억의 간접 효과, 그리고 약 사천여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그러한 부가가치가 아주 높은 사업입니다. 따라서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우리 태안의 해양치유 단지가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충남도와 태안군은 지방재정 중앙투자심사 등 사전행정 절차를 이행하고 하반기에는 해양치유시범센터 기본 및 실시 설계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 내에 해양치유시범센터 공사에 착공할 방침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충남 지역 대선 공약인 해양 라이프케어단지 조성, 해양치유 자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피트와 머드 등을 통해 충남을 넘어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사업 예정지인 태안군의 경우 지속적인 인구 감소로 인해 소멸 위기를 겪고 있다는 점에서 해양치유센터가 새로운 활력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태안 달산포 현장에서 굿모닝 충청 김갑수입니다.